지옥인가 천국인가? 땀샘 폭발 하체 찍기 딱 좋은 기구. 씽크라이프의 천국의 계단 운동기구는 정말 매력적인 선택이에요. 조립이 간편하고 배송도 빠르게 도착해 만족스러웠어요. 소음이 거의 없어서 집에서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특히 좋았답니다. 엘시디 화면을 통해 운동 시간을 확인할 수 있고 스마트폰이나 태블릿을 거치할 수 있어 영상 보면서 운동하기에도 최적이에요. 다리 운동 효과도 뛰어나서 짧은 시간에도 땀이 줄줄 흐르더라고요. 다만 체인 부분에서 아쉬운 점이 있다는 의견도 있지만 적절한 관리로 내구성을 유지할 수 있다고 하니 참고하면 좋겠어요. 전반적으로 홈트의 필수 아이템으로 강력 추천합니다. 오마이가 천국의 계단 운동기구는 정말 대박이에요. 집에서 편하게 유산소 운동을 즐길 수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 사용하지 않을 땐 접어서 보관할 수 있어 공간 활용도도 만점이에요. 손잡이 높이 조절이 가능해서 온 가족이 함께 사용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이죠. 소음 걱정 없이 밤에도 운동할 수 있어서 완전 마음에 듭니다. 엘이디 디스플레이로 칼로리와 운동 시간을 체크할 수 있고 물컵과 핸드폰 거치대까지 있어서 지루할 틈이 없어요. 백팔십 킬로그램까지 버틸 수 있는 튼튼한 구조 덕분에 안정감도 느껴지고 이십, 삼십 분만 해도 땀이 주르륵 흘러내리니 효과는 물론 확실하답니다. 홈트의 새로운 동반자로 추천해요. 아임핏 스텝업 가정용 천국의 계단 계단 오르기 운동기구는 정말 대박이에요. 집에서 간편하게 하체 운동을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 몇 분만 사용해도 땀이 줄줄 나고 허벅지와 엉덩이에 확실한 자극을 느낄 수 있어요. 특히 소음이 적어 아파트에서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매력적입니다. 디자인도 깔끔해서 인테리어에 잘 어울리고 이동과 보관이 편리하다는 점도 큰 장점이에요. 처음에는 쉬울 것 같았던 운동이지만 꾸준히 하다 보면 체중 감량과 근력 강화에 확실한 효과를 느낄 수 있답니다. 홈트족에게 강력 추천하는 제품이에요.